시작하면 될까요? 취업 준비를 하면서 한 단계 성장해 나가는 우리들의 모습이 마치 성장형 게임 캐릭터 같다고 생각해서 컨셉을 기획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광고 금융업계와 썸타기 시작한 경영학과 취준생들이 뭉친 취준시그널팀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증권사를 희망하는 캐릭터 이호정, 광고업계를 희망하는 캐릭터 이채원과 함께 취준 만렙에 도전하러 가보실까요? 첫 번째 기업은 국내, 국내 광고업계 일 위 삼성그룹 광고대행사 제일기획입니다. 현직자 인터뷰 중 그간 취업을 위해 한 노력과 스토리가 자소, 스토리가 자소서와 면접에서 보이는 지원자들을 주로 뽑으며 그런 사람들을 뽑았을 때 적응과 일 둘 다 잘하는 경우를 보셨다고 말씀해 주신 것이 기억에 남습니다. 하지만 화상 인터뷰 진행으로 대면 만남이 성사되지 않아 또 다른 광고대행사 돌고래 유괴단을 찾아갔습니다. 소비자의 시선을 유괴하는 돌고래 유괴단은 뉴진스 뮤비를 촬영하신 대표 신우석 감독님의 회사로 기존 관념을 깨는 참신한 아이디어와 광고 스킵이 일상이 된 요즘 소비자가 스스로 찾아보게 되는 광고를 만드는 곳입니다. 그래서 독특한 광고로 인해 광고주를 설득하는데 어려움이 있는지에 대해 여쭈어 보았더니 보통 회사의 색깔을 알고 의뢰하시고 생각 없이 웃긴 광고를 제작하는 것이 아닌 모든 기획이 광고주의 목표 충족을 위한 전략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돌고래 유괴단은 대면 만남이 성사되어 광고업계를 취업을 희망하는 캐릭터 이채원은 취준 만렙에 조금 더 가까워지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기업은 여의도 증권가에 위치한 국내 메이저 부동산 디벨로퍼 디에스 네트웍스의 그룹사 디에스투자증권입니다. 현직자 인터뷰 답변 중 가장 흥미로웠던 것은 여러 가지 이벤트가 많은 증권사의 경우 신입보단 경력직으로 오는 것을 권장한다고 하셨고, 현직자분처럼 주식 채권 이외에 대체 투자 쪽 업무를 희망하신다면 신탁사, 캐피탈, 자산운용사 쪽에서 먼저 일을 배우고 선택하는 것이 좋을 거라고 하셨습니다. 또 도전, 성취욕이 강한 성격의 사람이라면 적성에 잘 맞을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디에스투자증권 또한 대면 만남이 성사되어 캐릭터 이호정도 금요 취준 만렙에 가까워졌습니다. 프로젝트가 끝난 팀원들의 역량 개발 계획은 다음과 같습니다. 취업을 준비하는 시기에 기업의 달인을 통해 진행한 현직자 인터뷰, 기업, 산업 분석은 큰 자산이 된 활동이었습니다. 이상 광고 금융업계 취업 만렙에 가까워진 취준 시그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